미국에?
예, 예. 이 년 전에 이쪽에 예, 워싱턴 쪽에 왔었는데 그때는 아, 이렇게 아, 모르겠네. 그때도 힘들었겠는데 기억이 안 나, 잊어졌겠죠?
아, 그러세요. 그럼 미국은 두 번째세요?
세 번째 왔습니다.
세 번째세요?
예, 예, 예.
아, 애틀랜타는 처음이시고요.
네, 이번 방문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뭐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저희 이번 방문은 음, 이제 저희가 저희하고 캅카운티하고 자매 sister city인데 이제 매년 번갈아서 저희가 한번 가고 어, 캅카운티에서 성동구를 한번 방문하고 매년 교, 교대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올해 저희가 오는 해였고요. 내년에는 이제 캅카운티에서 저희한테 오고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오게 됐습니다.
이게 벌써 꽤 오래된
네, 지금 어, 육 년, 네, 팔 년째 된다고 그러네요. 네.
이번 방문
육 년, 육 년째인데 논의하고 뭐 진행해 온 게 팔 년 정도 된다고.
이번 방문에서 조금 뭐 별달리 전과 다르게 뭐 특별하게 방문하시는 거나 뭐.
아, 저는 이제 임기가 아시다시피 이제 넉 달밖에 안 돼서 그, 특별히 이제 의미가 있고요. 어, 이번 방문은 첫 방문이기 때문에 저는 기존에 해왔던 거는 그대로 진행을 하되 이번에는 좀 교육 관련한 교류 등을 좀 더 심도 깊게 의논을 좀 해보고자 왔습니다.
특히 어느 쪽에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 보신다면.
학생들, 에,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학생들 교류를 예를 들면 이 방학 때 홈스테이를 서로 교환한다든지 이런 게 의논이 된다면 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해서요. 오늘 같이 이제 무학여고라는 고등학교, 저희의 한 칠십 몇 년 된 역사를 갖고 있는 아주 정, 전, 그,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할 정도의 국립인 무학여고 교장 선생님하고 같이 왔습니다.
아, 이번에요?
네. 그래서 아마 고등학교의 교류 정도를 의논할 텐데요. 어, 제가 부임하고 첫 온 거기 때문에 뭐 크게 많은 준비를, 어, 못했던 건 사실이고, 오늘 와서 이제 의견 교환을 해서 앞으로 또 어느 분야를 더, 어, 좀, 음, 발전시켜 나갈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학생들하고 교류가 많아, 많이 있었는데요.
네네.
성과로 보신다면 어떤 성과가 있었다고 보세요?
오늘 아마 이제 내일이, 내일인가 모레쯤에 저희가 그 캅 카운티 대학 저기 캔에서도 그 대학생들 출신 중에 왔다 가신 분들 중에 두 분한테 이제 홍보대사 위촉을 할 건데요. 오셨다 가신 분들 중에 그런 이, 이 성동구를 홍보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이제 생기고 그, 그만큼 이제 저희가 홍보대사를 임명, 위촉하고 서로 할 만큼 그런 신뢰관계가 생겼다. 아, 그리고 그만큼 교류가 깊어졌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성동구가 캅카운티를 결정한 이유가 있나요?
아, 제가 이제 이 듣기로는 과거에 어, 우리 이 써니 박, 어, 박 회장님께서 어, 고향이 이제 저희 성동구 왕십리가 고향이었어서 성동구 쪽에 apply를 한 것 같, 제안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성동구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서 그게 이제 한 팔 년쯤 돼서 진행을 해왔고요. 그래서 한 실제로 교류가 오간 지는 한 육 년 된 것 같습니다. 박성현 회장님께서 그, 그때 성동구에 왔을 때 제가 그때 이제 먼, 먼발치에서
성동구 성동구하고 여기하고 인구 비율이 인구가 뭐 비슷한가요? 아니면 그
음, 캅카운티가 칠십만이라고 들었는데요. 저희가 삼십이만쯤 되니까 네, 좀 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 성동구 이제 취임하셨는데요, 총장님도요. 그 어떤 이제 뭐 목표라든가 이제 구청장님 되셨으니까 이 성동구에서 어떤 걸 특별히 좀 많이
네. 저는 지금 성동구가 지리적으로 보면 성동에서 성동이 아니고요. 지리, 지도를 놓고 보면 서울 시내 한복판에 있습니다. 딱 중심에 용산구, 성동구 이렇게 두 개 구가 중심인데요. 어, 이제 앞으로 그만 그 정도 지리적 위치에 걸맞는 역할을 하겠다. 어, 그래서 이 서울의 중심적인 역할을 하기 위해서 몇 가지 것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은 저희가 가운데 있다 보니까 워낙 좋은데요. 이 교통의 이점을 살려서 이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쪽으로 해서 어, 이제 이 아이티 산업을 기반으로 한 융합 복합 경제도시를 지금 내년 정도에 아마 서울시로부터 확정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된다면 저희가 경제 좋은 기업들을 데리고 오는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교육적으로도 명문 교육의 중심으로 명품 교육도시로 만들려고 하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특구를 내년에 지정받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된다면 어, 좀 뭐 명실상부한 서울의 중심구로 도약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카카오니아의 그 교류가 큰 역할을 하겠네요.
네, 저희는 어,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와, 오- 공항에서 이제 오셔서 얼마 안 다니셨지만 어떠세요? 날씨도 안 춥던데 인상이.
어, 아니, 너무 깔끔한 도시 같은데요. <laughs> 아직은 많이 못 봐서 음, 그렇습니다. 오늘 저기 그, 어, 스톤 마운틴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쭉 보니까 아, 정말로 그 자연 친화적인 깔끔한 도시, 어, 깨끗한 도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내일 모레 좀 더 봐야 <laughs> 이제
주지사하고 이제 만나는 그 플랜이 있으시죠?
네, 예, 네.
주지사하고 법무장관하고 뭐 그쵸?
법- 주지사는 아니고 법무장관. 네, 예.
법무장관만 만나시는
뭐 어떤 구체적인 뭐 아젠다가 있나요? 법무장관에 그런 건 아니고 아, 예방 차원에서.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예방 차원에서. 예, 예.
그러면 주지 주정부 쪽하고 컨택하신다는 거는 어쨌든 이거를 캅 카운티에서 좀 더 넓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네요.
저희가 이제 뭐 주정부 쪽하고 뭘 하기에는 서로 단위가 틀리니까요.
네.
캅카운티의 어떤 저희와 캅카운티 교류가 캅카운티 측에서 설명하시길 아마 미국에서는 모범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그래요. 모범적인 교류라고 어, 인정받고 있다고 그래서 아마 그런 차원에서 상위 단위에서 어, 격려해 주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관심 갖고 해주는 것 아닌가.
성동구가 자매 결혼을 맺은 지역이 또 있나요?
미국은 하나고요.
네.
중국의 북경에 회유구라고 이번에 에이펙 정상회담이 열리고 있는 열렸던 곳이 음, 회유, 회유, 회유구인데 이게 에이펙 정상회담 열린 장소입니다.
해유구요?
마, 만리장성도 포함되어 있는 그 모전용 만리장성이 그 회유구 소관인데요.
음.
거기 북경시 회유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두 개 지역이네요.
예.
그러면 그 학생들이요, 이 캅카운티에 와서 공부하고 싶어하는 그런 열망이 크겠네요. 거기에 포함되고 싶어하는.
뭐 그럴 것 같습니다. 많이. 그리고 여기에 고등학교가 명문 고등학교가
그렇죠.
세 군데 네 군데 있다고 들었고요. 어, 내일 가보게 될 건데 내일하고 모레 아마 그런 소개들이 정확하게 이루어진다면, 그리고 이제 박성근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덕수고등학교 저희 야구부가 우리나라에서는 챔피언입니다. 그러니까 예, 대통령기를 지금 몇 번째 하고 있고, 근데 여기는 야구부들이 기본적으로 다 잘 돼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교류도 좀 그 앞으로 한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전지훈련의 방식으로 교류할 수 있는 네.
네네.
아, 전지훈련 형태로.
물론 이게 얘기를 좀 서로 해봐야 알겠지만 제안을 받았는데 아, 괜찮은 제안 같아서 그 덕수고등학교에 한번 전달을 해보려고 하고.
아, 이쪽에서 제안을 받으신 거예요?
아니, 아까 이제 공식 제안은 아니고 어, 이게 가볍게 티타임 하면서 그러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좋은 얘기 같아서 한번 의논해 보려고 하고, 그 청소년들 체육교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 그런 건 아니고.
저희가 광희중학교가 또 중학교 내에서는 예, 이 물론 미국의 사커는 좀 아무래도 스포츠 중에 전체적으로 조금 그렇지만 이제 젊은 층에서는 어린 학생들한테는 관심이 많으니까 그런 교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성동구에서 예산이 어느 정도 들어가세요?
어, 아, 지금 정확하게 지금 뭐, 그,
카카오니와 교류에 들어가는
그렇게 큰 예산은 아닌데, 예. 아마 저희가 예산하면 교류 앞으로는 좀 그 예산도 좀 늘리고 아마 교육 관련한 예산 가지고도 좀 같이 좀 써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죠? 네.